자, 인사, 인사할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달라파파.
앤드류입니다.
어, 지금 내려온 지가 얼마나 된 거지?
십이월, 일월, 이월 지났으니까 이제 삼 개월 지나는 시점입니다.
음, 음. 딱 삼 개월 차 됐네, 그지?
네네.
십이월부터 했으니까. 어, 그러면 삼 개월이 이제 지났고, 어, 지금 여기 삼 개월에 대한 그런 정산을 이제 좀 해야 되는데, 결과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이제 기- 결과가 앞에 있잖아.
네, 삼 개월. 네. 네네. 네.
근데 되게 많네, 매출이.
네, 예상하지 못했는데 <laughs> 어쩐지 돈이 좀 주는 것 같더니 생각이 들어갔고요.
어, 아, 그랬어?
네, 봤더니 예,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 많이 나왔네요.
음. 아, 지금 약간 좀 돈이 약간 이렇게 좀 약간 딸리는 그런 상황이야?
딸리지는 않는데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은 받고 있어갖고 네, 투입된다는 생각이 들어갖고요.
어, 음, 투입된다, 돈이. 어, 그런 생각이 되고.
네.
그 다음에 지금 계속 바쁘잖아.
네, 많이 바쁩니다.
그지?
네.
지금 제품 등록은 하고 있어?
아, 그게 가장 큰 숙제인데요.
어, 음,
이 등록이 없이는 이제 발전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제 항상 아침에 출근할 때는 등록에 대한 각오를 가, 가지고 <laughs> 등록을 하지만 이 주문 처리에 이렇게 하루를 다 소진하는 좀 안타까운 상황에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아, 그치.
그래서 네,
음, 안타깝다고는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지.
네, 좀 어쩔 때는 버거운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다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더 능숙하게 하다 보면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 하루에 대략적으로 그 하루 매출이 한 백만 원 되는 거야?
잘 나올 때는 그 이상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음,
예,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아직은 좀 기복을 타는 것도 같습니다.
음,
예, 이월 달은 특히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그런 달이었거든요.
어, 음, 음,
좀 짧기도 하고 중간에 명절도 끼고 있어서 과연 매출이 잘 나올 수 있을까 염려를 했는데 어, 좀 바쁘다는 거를 체험했던 최초의 어떤 그런 달이 아니었나 저의 개인에게 있어서는 네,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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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굉장히 바빠 보였어, 항상.
네네.
와, 그랬구나. 근데 실감이 나?
아직은, 아직은 실감이 나지는 않습니다.
어.
네.
저번 달에 마진 얼마였지? 오백 넘었나, 그때?
제 기억으로는 사백?
사백이었나?
네, 사백이었습니다.
어.
네.
어쨌든 또 지금 저번 달을 넘었잖아, 그지?
네네.
매출과 마진이.
네.
자, 그럼 매출 한번 볼까?
네네네.
자, 일단 여기 보면은, 자, 이월 결산. 그러니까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내용이잖아.
네.
그지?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전체 매출이 이천칠백팔십이고, 그 다음에 마진이 오백삼십이네.
네네. 네.
그지?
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월 달에 이십팔일까지였으니까 하루에 한 백만 원씩 팔았다는 얘기야.
네.
그지? 그게 되고, 그 다음에 신발에 대한 매출이 두 개 합쳐가지고 한 천칠백 정도가 되고, 건기식이 한 구백구십이니까 천만 원인데, 나는 거꾸로 생각했거든.
네. 네.
신발이 마진율이 훨씬 좋을 줄 알았어. 근데 지금 딱 뚜껑을 까보니 건기식이 더 좋잖아.
아, 예, 맞습니다. 네.
건기식이 훨씬 좋은데.
건기식은 이제 주문 처리도 좀 시간이 짧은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씨에스가 많지 않다는 거는 큰 어떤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치.
반면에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거의 대화를 하는 수준이듯이 보니까 예, 그 씨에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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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씨에스가 많다. 음. 그래도 뭐 일단 신발로 그렇게 해서 이 정도로 팔 수 있다라는 건 음, 그 신발에 대한 안목이 되게 있다라는 거잖아. 그지?
예,
내가 배우고 싶은데. 음, 잘 팔고 그 다음에 내가 옆에서 보면은 판매 방식이 조금 이제 그 좀 약간 독특하다고 그럴까?
음, 네, 음,
그런 점이 일일이 응대를 해가지고 받잖아, 주문을.
예, 맞습니다.
그지?
네.
음. 근데 그게 되게 좀 귀찮거나 그러지 않아?
어, 그 새벽에도 오고 또 아주 밤 늦은 시간에 특히 자정에도 주- 고객님들이 이제 뭐 사이즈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물어보는 내용이 많다 보니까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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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좀 어려운 점도 있고 반면에 또 이제 수익이 발생하니까 거기에 대한 기쁨도 있고 예, 그런 애로사항은 좀 신발이 있긴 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어찌 됐건 내가 보기엔 본인만의 그런 노하우가 있는 것 같아. 어, 신발을 잘 팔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도 같고, 어, <clears throat> 어쨌든 매출이 이렇게 나온 거가, 어, 보니까 되게 내가, 내가 뿌듯하네.
네네네. 음, 아, 예, 저도 잘, 네, 너무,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그지?
네.
오케이. 또 앞으로의 목표는 뭐야?
어, 현재는
음,
건기식에 약간 비중을 더 둬서 건기식을 좀 키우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건기식만한 또 좋은 효자 종목이 없는 것 같고요.
그렇지. 여기, 여기도 마진율 지금 보면 한 이십육 퍼센트가 넘는 것 같은데?
예, 예, 마진율도 좋고, 뭐, 씨에스가 없다는 거가 참 좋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신발이 저렇게 매출이 나온 것은 그만큼 많은 시간을 좀 투자했다는 것이고, 예, 또 많은 노력을 가했다는 것인데요.
그지? 음. 씨에스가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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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비해서 건기식은 좀 더 그 노력을 들, 들여도 수익이 이제 발생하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음. 건기식이 전체 매출이 한 삼분의 일 정도인데, 그 신발과 건기식의 씨에스를 그 고객 응대라고 했을 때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
네네네. 네. 네네. 네. 팔 대 이?
팔 대 이.
팔 대 이나 뭐 구 대 일?
아, 그러니까 고객 응대에 들어가는 그 씨에스 시간이 신발이 팔이나 구고 <laughs> 건기식은 일이나 이란 얘기인 거지, 그지?
<laughs> 네. 네네네. 네, 건기식은 또 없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네, 네,
맞아. 건기식은 씨에스가 거의 없지.
네.
씨에스 있어봐야 뭐 언제 오냐 뭐 이 정도 아니야. <laughs> 그치?
네네. 네.
맞아. 그래서 다음 목표는 조금 더 건기식에 좀 시간을 투자하고 그쪽으로 이제 매출 날 수 있도록 하겠다.
네.
뭐 그런 얘기인 거지. 음.
네네네.
다음 단계 그런 목표에 금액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선정산이라고 하죠.
선정산? 아, 맞아, 맞아, 맞아.
선정산. 네, 그거를 제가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치.
그래서 처음에는 거- 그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전혀 안 들었을 때에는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이제 좀 금액이 많이 이제 매출로 들어가다 보니까 선정산은 반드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갔고요.
자금이, 자금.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지.
그런 것 좀 시스템적으로 다 다지고, 그리고 어, 리스팅도 좀 많이 올려서 예, 건기식 신발 포함해서 다음 달에는 어, 매출 삼천과 마진 네.
음, 음, 음. 야, 삼천은 너무 적잖아. 지금 칠백인데.
아, 그래요? 네.
사천은 해야지.
네. 하여튼 뭐, 파이팅해서, 네.
다음 달에, 다음, 다음번 목표는 사천에 얼마?
네, 사, 네, 사, 사천, 네.
마진은.
어쨌든 사천에, 사천에 마진은 육, 칠백.
음, 칠백? 아, 육백은 지금 오백삼십인데.
아, 네, 그래요.
어, 어, 너무 강압적인 것 같나?
칠백, 네, 칠백 가겠습니다. 어, 아, 갑자기 자신감.
원래, 원래 목표잖아, 목표.
네, 이게 영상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을 드린 게, 예, 이치 맞는데,
음, 매출 사천에, 그지? 마진 칠백.
그래요. 예, 목표는 뭐, 꼭 이루, 이루는 게 목표는 아니다.
그래야 맞지. 이십 퍼센트, 어, 어.
뭐 어떤 그 이상의 뭐 올라갈 길을 바라보는 것도 하나의 목표니까.
아니, 왜냐면 매출이 사천이면은 마진 이십 퍼센트 할 때 팔백이 돼야 돼, 수지, 순수익이.
네네.
그잖아.
아, 그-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육백 하면 더 적어지는 거잖아, 수익률이.
네.
그러니까 원래 칠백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강, 강제 설정? <laughs> 목표 강제 설정.
어, 근데 제가 <laughs> 지금, 어, 이제 세종시에 있을 때에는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집에서 출퇴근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네.
음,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조금 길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좀 고민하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일찍 와서 늦게 가면 되잖아.
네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도 다른 셀러님들처럼 이 부분에 빨리 예, 예, 정착을 해서 좀 매진하고 싶은 게 예, 지금 가장 큰 바람이 되겠습니다.
어, 음, 음. 정착을 해서. 음, 음.
예.
오케이, 알았어.
예.
어쨌든 또 매출 또 저번에 어떤 그런 결과를 갱신했으니까 축하를 하고, 그다음에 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 될 것 같아.
예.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자만하지 않는 모습이 좋은 것 같아.
제가 제일 부족하다는 <laughs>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그게 되게 어렵지만 되게 그게 본받을 점이야.
네. 네.
이게 자만을 해서 좋을 건 하나도 없거든.
아,
음. 나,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아니, 저는 여기 와서 좋은 게, 예, 다른 셀러님들과 이제 서로 주고받으면서 내용들을 피드백을 받으면서 많이 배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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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나도 많이 배워. 음, 나도 많이 배워. 음, 음.
예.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축하하고 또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또 인사드리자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
네네.
자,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